가수를 대표하는 노래 뒤에 숨겨진 명곡을 소개하는 시간이죠. 앨범 안의 숨은 보석. 한 번 들어선 잘 모르지만 들을수록 빠져드는 음악들 매주 이 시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가수 겸 방송인으로 1990년대부터 현재까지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멀티 엔터테이너죠. 김종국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예능 방송인으로 더 익숙한 김종국, 1995년 3인조 댄스 그룹 터보의 멤버로 데뷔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4개 앨범 연속으로 100만 장 이상 판매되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던 아주 활발하게 활동했던 터보였죠. 그런 그룹 인기를 뒤로하고 2001년 김종국은 솔로 가수로 전향을 합니다. 사랑스러워를 필두로 한남자, 또 제자리걸음 등을 발표하며 솔로 활동 역시 남다른 인기를 자랑했죠. 무려 2005년에는 방송 3사 가요대상을 모두 석권하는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기도 했었습니다. 예능에서는 김종국을 모기 목소리라고 놀리기도 하지만 김종국은 가창력에서 본인만의 개성으로 확고한 자리를 구축했죠. 그의 음악은 R&B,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고 있는데요. 감미로운 목소리와 호소력 있는 가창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가수 김종국. 오늘 준비한 첫 번째 명곡은요. 김종국이 데뷔 후 처음으로 OST에 참여한 모르나요라는 곡입니다. 지난 2013년에 발매된 곡인데 월화 드라마 굿닥터 OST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노래 듣고 이야기 더 이어갈게요.
온종일 그대가 내 머릿속에서 환하게 나를 보며 웃고 있네요. 그대도 가끔씩 날 생각하는지 오늘 밤 그대 생각 잠 못 이루죠. 혼자 사랑하고 서글퍼 눈물 나고 가슴이 시려와도 언젠간 내게도 그런 날이 오겠죠. 사랑할 날 오겠죠.
바라다 보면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해서 미워지는 맘 하나요. 그댄 모르죠. 바보 같은 나. 사랑은 내게만 왜 모진 건가요? 내가 바라는 건 오직 그대 하나. 혼자 사랑하고 서글퍼 눈물 나고 가슴이 시려와도 언젠가 내게도 그런 날이 오겠죠. 사랑할 날 오겠죠. 바라고 바라다 보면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해서 미워지는 맘 하나요. 그댄 모르죠. 바보 같은 날 한 걸음 다가가면 다 멀어지네요. 그댄 이런 내 맘 모르나요. 사랑해요. 언젠간 날 찾겠죠. 언젠간 날 알겠죠. 그대 뒤에 서 있는 날 너무나 사랑해서 미워지는 맘 하나요. 그댄 모르죠. 바보 같은 날. 사랑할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난 괜찮아요. 모르나요?
네, 김종국이 데뷔 후에 처음으로 OST에 참여했던 모르나요? 라는 곡을 듣고 오셨습니다. 감미로운 음악과 섬세한 보이스 컬러가 진짜 아름다운 선율을 이룬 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김종국 씨의 발라드도 좋아했지만 또 이 곡 역시 한 남자와는 또 느낌이 색달라서 더 좋게 들렸던 것 같아요.
사고 소식이 있어서 전하고 가겠습니다. 경주 알천북로고요. 신라중학교에서 옛 경주역 방향으로 경주교 우회전 하자마자 화물차와 승용차 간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아직까지 처리 전이고요. 뒤로 정체되니 주의 바란다고 윤상호 통신원 9시 38분경 막 방금 전에 전해주셨습니다. 알천북로 쪽 신라중학교에서 옛 경주역 방향으로 경주교 우회전 하자마자 화물차와 승용차 간 추돌 사고 현재 발생을 했고 아직까지 처리 전입니다. 낙하물 소식도 있습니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포항 철강로고요. 신기동에서 문덕 방향으로 성원제강 삼거리 지난 지점 2차로에 굵은 각목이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철강로 쪽 문덕 방향으로 성원제강 삼거리 지난 지점 2차로에 굵은 각목이 떨어져 있으니까요. 낙하물 조심해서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명곡을 또 소개해드릴 시간이죠. 모르나요에 이어서 준비한 김종국의 숨겨진 명곡, 2008년에 발매된 그의 정규 5집 앨범에 수록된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라는 노래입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노래 제목도 참 특이하죠. 이 노래는 현악 테마와 힙합 리듬이 어우러진 아주 경쾌한 곡인데요. 사랑이 깊어지는 그 연인들의 마음을 밝은 가사로 표현한 곡입니다. 김종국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곡의 분위기를 더욱 아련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것 같죠. 이 곡은 5집 수록곡 중 상당히 인기가 많았고요. 많은 팬이 꼽는 숨은 명곡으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그럼 또 들어봐야겠죠. 김종국이 부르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듣고 오시죠.
눈을 뜰 때마다 숨을 쉴 때마다 내가 생각하는 얼굴, 사랑한다는 말 몇 번을 해도 항상 맘보다 모자라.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내 맘 누가 알 수 있을까? 세상 누구도 부럽지 않은 걸. 둘이 걷고 입을 맞추고 손을 잡고 껴안고 모든 것이 처음 같아. 우리도 멀어질 수 있을까? 마음 변할 수도 있을까? 상상만 해도 가슴이 아픈 걸. 처음으로 마지막이라 다짐했어.
너만 사랑할 거라고.
You should know that, baby. Yo. 존재 자체만으로도 감사한 건 어머니 이후로 그대가 처음 태어나 준 게 또 예쁘게 커준 게 그때는 모르겠지만 나에게 선물.
웃어줄 때마다 안아줄 때마다 내 안에 행복이 번져. 먹어도 먹어도 허기지는 건 내게 너의 마음 하나뿐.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내 맘 누가 알 수 있을까? 세상 누구도 부럽지 않은 걸. 둘이 걷고 입을 맞추고 손을 잡고 껴안고 모든 것이 처음 같아. 우리도 멀어질 수 있을까? 마음 변할 수도 있을까? 상상만 해도 가슴이 아픈 걸. 처음으로 마지막이라 다짐했어. 너만 사랑할 거라고. 우리 마음이 어긋나야 할 때가 있어. 꼭 그때뿐이야. 익숙한 사랑에 무뎌진 날엔 헤어지고 싶어지면 누군가 잡아줄 수 있도록 날마다 걸어가는 이 길도 다들 부르는 내 이름도 너만 있으면 이렇게 좋은 걸. 자그마한 너란 사람이 세상을 다 바꿨어. 모든 것이 달라졌어. 아무리 좋아하는 노래도 사랑이란 달콤한 말도 너만 없으면 눈물이 되는 걸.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더 소중해. 너만 영원히 사랑해.
내 주머니 속 맞잡은 두 손 용기 내어 서로의 마음을 주고 올해 겨울은 이상하게도 따뜻해 내 겉옷을 그대에게 벗어줬음에도.
네, 오늘 앨범 안의 숨은 보석에서는 김종국 씨의 노래 두 곡 이어 들어봤습니다. 모르나요? 그리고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노래 분위기가 둘 다 참 다르죠. 한 곡은 되게 차분하고 역시나 드라마 OST 같이 좀 조용조용한 곡이었고 또 한 곡은 연인들의 마음이 담긴 아주 통통 튀는 곡으로 듣고 왔습니다.